안녕하세요. KGS 육아버스는 더 풍요롭고 보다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는 모두의 의지가 연료가 되어 운영됩니다. 저도 목적지까지 모두가 행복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KGS 육아버스 출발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탄력근무제입니다. 육아, 자기개발, 가사분담 등의 도움을 주고 유연한 조직 분위기를 만들기 위하여 근무 시간을 자율적으로 정할 수 있는 정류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탄력근무제를 이용해서 오후 4시 어린이집 하원 시간에 맞춰 아이를 데리러 갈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업무 시간에 더 집중해서 동료들에게 성과로 보답하는 책임감도 잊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아이가 참 좋아하겠죠? 행복 게이지가 올라서 차가 더 힘차게 달릴 수 있겠네요. 다음 정류장은 어딜까요? 자, 다시 출발해 볼까요?
이번 정류장은 가족의 날, 가족의 날 정류장입니다. 가족을 살리고 학교를 살리고 국가를 살릴 수 있는 멋진 가족의 날 정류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가족의 날이네. 꼬춘아 기다려. 아빠가 간다.
특별히 약속을 하지 않아도 이제는 아이들이 먼저 기다리는 가족의 날이 되었습니다. 모두 실천할수록 다같이 즐거운 가족의 날 행복합시다!
우리 공사는 가족의 날을 운영하여 정시 퇴근 후 가족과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어디로 가볼까요? 갑니다!
이번 정류장은 육아휴직, 육아휴직 정류장입니다. 근로자의 육아 부담을 해소하고 계속 근로를 지원함으로써 근로자의 생활 안정 및 고용 안정을 도모합니다.
육아휴직으로 미래의 희망, 우리 자녀에게 사랑을 듬뿍 선물하세요.
저는 육아휴직을 통해서 아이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행복 게이지가 꽉 찼네요. 이제 최종 목적지로 힘차게 달려가 볼까요?
곧 목적지인 저출산 극복 정류장에 도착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가 행복해지는 곳, 저출산 극복 정류장에 도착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모두가 행복한 탄력근무제, 가족의 날, 육아휴직이라는 사회적 합의와 권리보장을 통해 대한민국의 저출산 극복이라는 확실한 미래보장이 확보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목적지인 저출산 극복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가스안전공사 사장 김형근입니다. 아이들은 우리들의 미래입니다. 그리고 남성을 포함한 모두의 육아 참여는 저출산 극복의 출발이 될 것입니다. 누구나 출산을 축복으로 생각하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개인뿐만 아니라 국가와 직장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야 합니다. 우리 한국가스안전공사는 일과 생활의 균형을 위한 육아 참여 문화의 확산을 위해 함께 노력하겠습니다.